네, 안녕하세요. 아, 요새 좀 며칠 동안 블로그랑 어, 유튜브 인스타 포스팅이 없었죠. 어, 사실 좀 이제 중간 단계인데 뭐 페인트 도색이나 뭐 이런 부분들은 사실 그게 지금 티가 그렇게 안 나가지고 아직은 작업 뭐 내용을 아직 공개는 안 했고요. 일단 오늘은 제가 지금 강화도에 있는 도어락 그거 만들 거고, 지금 이제 또 아마 페인트 팀이 와 계실 거예요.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잠깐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자, 요 문짝에 이제 도어락을 한번 시공을 해 보겠습니다. 나사는 제가 풀어놨고요. 자, 이제 음, 도어락 설치 이쪽 한쪽 다 끝냈고요. 약간 모양새가 이쁘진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한번 실험 나중에 해보겠습니다. 반대쪽 양문도 다 닫아야 돼서 일단 그거까지 좀 작업하고 다시 보여드릴게요. 쉽네요. <laughs> 자, 이제 반대쪽 어, 걸쇠 부분도 작업이 끝났습니다. 음, 뭐 모양새가 그렇게 이쁘진 않는데 일단은 한번 작동을 해볼게요. 네, 자, 이렇게 설치 다 했고요. 자, 보시면 이제 일단 잠글게요. 자, 잠가져 있죠. 자, 잠가져 있고 카드를 음, 어, 카드를 날렸네요. 이렇게 자연스럽게 열립니다. 이렇게. 음. 도어락은 어, 설치가 상당히 상당히 쉽네요. 굳이 이거는 뭐 업자분을 불러서 뭐 이렇게 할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. 아주 간단한 시스템이라서 음, 잠기고, 이게 자동 잠금을 해야 되는데 한번 다시 확인해 봐야겠습니다. 이거는 자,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오케이.